분노의 질주 시리즈는 시리즈라는 말이 붙기는 했지만 사실상 독립된 영화라고 봐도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전작과의 연결고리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영화는 스토리 연출보다는 액션 연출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한 특징은 이번 영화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우선 알아두셔야 될 점은 이 영화는 시리즈의 마지막 영화라는 것입니다. 다만 마지막 영화가 두 편으로 나눠서 개봉할 예정이며 이번 영화가 일 부라는 것이죠. 마치 해리포터의 마지막 영화가 한 편의 영화를 일, 이 부로 나눠서 개봉한 것과 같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영화는 이 부로 가기 위한 예고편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관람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예상과 비슷하게 흘러간 면이 있기도 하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충분히 재미있는 영화이긴 합니다. 하지만 전작들과 비교를 했을 때의 쾌감이나 놀라움은 조금 적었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뭐 최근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서는 해당 영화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장면들이 존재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뭐 가령 더 익스트림에서 잠수함과 어뢰를 이용한 액션이 나오기도 했고, 차량이 비처럼 쏟아지는 연출이 등장하는 등 이전 시리즈들을 통해서 뭐 저의 기대감이 조금 더 커지는 것도 있을 겁니다.
Sensors overridden.
Thank you. And here they come.
We come in peace!
물론 라이드 오어 다이에 등장했던 폭탄이나 댐 액션 장면들은 액션 연출 자체는 상당히 훌륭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는 두 집단의 충돌과 상대방의 행동을 예측하고 다른 요소를 미리 준비하는 머리싸움이나 공이라는 존재가 굴러가면서 만나게 되는 오브제 등의 구성들이 상당히 많은 고민과 노력들이 들어갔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제작진들이 액션에 진심이었다라는 것이 느껴지는 장면들이었죠. 하지만 무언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언가 깜짝 놀랄만한 요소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다만 이것이 일 부라는 점에서 이런 아쉬움을 잠시 미뤄둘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부로 나눠서 개봉하는 영화들의 일 부는 이 부를 제대로 보기 위한 밑거름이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외계인도 이 부가 시리즈의 마지막 영화라는 점에서 이 영화의 인물들이 지금까지 지켜온 가치관들이 흔들리는 듯한 이야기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마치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에 등장했던 이야기와 비슷한 맥락을 보여주는 듯한 가치관의 충돌이 등장하기도 하죠. 이들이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혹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벌인 일들이 또 다른 피해자를 만드는 것은 아닌가에 대한 이야기가 살짝 등장합니다. 잠깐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극중 빌런인 제이슨 모모아의 대사 중에서 캡틴 아메리카를 언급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흥미롭게 느껴졌는데 실제로 영화를 연출한 감독이 과거 인크레더블 헐크를 연출했던 감독이더라고요. 뭐 그것에 대한 한풀이를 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 개인적으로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을 꼽자면 제이슨 모모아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빌런 중 한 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분명 주인공들보다 더 많은 돈과 인력 그리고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분명한 목적과 정상은 아닌 듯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모습, 그러면서도 자신의 악행을 즐거워하는 모습을 연기한 제이슨 모모아가 상당히 잘 녹여내었고 심지어 영화를 보는 동안 그가 매력적으로 느껴지도록 정말 좋은 연기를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전까지 빌런이었던 샤를리즈 테론도 분명히 매력적인 빌런인 것은 맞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제이슨 모모아의 모습이 시리즈의 마지막 영화의 빌런으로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노의 질주 라이드 오어 다이 충분히 볼만한 영화인 것은 맞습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액션 장면들도 상당히 잘 연출이 되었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에도 충분히 큰 스케일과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다만 영화의 마지막 시리즈이다 보니까 이전 시리즈에 등장했던 이야기들을 뭐 전부 다 끄집어 와서 이 영화를 통해서 마무리를 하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등장하는 편입니다. 실제로 영화 자체가 빌런의 이야기를 포함해서 대략 한 네다섯 그룹의 이야기가 동시에 진행되기 때문에 이야기 전개가 상당히 빨리빨리 지나갑니다. 각 팀별로 보여줄 이야기들이 되게 짤막짤막짤막짤막하게 낭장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영화가 좀 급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급하게 설명을 해야 이 부에서 이 모든 것들이 시너지가 폭발하면서 조금 더 재미있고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뭐 환경을 다져놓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일 부 자체는 뭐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영화라고 보기엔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볼만한 영화인 건 맞지만 이게 분노의 질주 시리즈라는 그 네임밸류에 맞는 그런 즐거움을 주었냐라는 것에는 약간의 물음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런 평가들 이 부까지 다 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일 겁니다. 사실 해리포터의 마지막 영화였던 죽음의 성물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한 맥락이지 않았습니까? 일 부의 평가보다는 이 부가 나왔을 때 그 일 부까지의 모든 서사들이 다 완성이 되는 뭐 그런 느낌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분노의 질주 마지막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는 이 부가 끝난 뒤에야 뭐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극장에서 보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영화이니 시리즈의 마지막 영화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일 부도 극장에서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뭐 분노의 질주만큼 극장에서 보긴 좋은 영화 찾기 쉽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분노의 질주만큼은 극장에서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